터지는 거야 도대체?
아니, 이게 뭐람.
이게 뭐람.
아, 잠깐만, 여기잖아.
핵 날아와요.
<laughs>
좀 있으면 핵 날아와요.
다이무스 뭐야?
모임 다무. 다무 렉 걸렸는데?
하여튼 공이라.
저 레이튼도 공이야? 진짜 악몽이다.
야.
트루퍼야, 트루퍼야, 트루퍼야. 루이스를 도와줘, 트루퍼야.
안돼, 루이스를 죽였어!
아, 씨.
<laughs>
저기 안 죽였어.
쓰레기 같은 새끼야.
힘들다, 너무.
아! 야, 잡았다, 잡았다.
이구야, 레나는 나뿐이야.
레나, 개, 레나 개사기. <laughs> 레나 개사기요.
아이, 씨발! 어, nice trooper.
화장실 갔다 와야지. <laughs>
아니!
아이고.
아니!
야, 못
미스.
음, 다 못 맞춰.
아니!
맞춰, 저도 못 맞춰.
아이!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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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야, 집을 버려!
<laughs>
집을 버려! 집을 버려!
뭐지, 실력 괜찮냐? <laughs> 야, 나. 아우, 말.
집에 가 이년아.
어, 씨발?
아!
갖고.
나이스.
앞으로 갈 거지?
아!
아, 진짜. 다들 회피기 그렇게 키면 다냐?
<laughs> 다 줘. 어, 뭐야.
아! 우주전쟁이다! 으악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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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우주전쟁이다!
어, 뭐에 터진 거지?
아, 씨발.
<laughs> 파랑, 파랑
아,
어, 아무도 안
왜 저기
야, 내
오는군.
있어?
평타 왜 안 나가냐?
파랑, 파랑 왜 저기 있어? 파랑 아무도 못 봤어. 왼쪽 봤어.
헤이.
드레 궁 쓸 때, 스파라 포로파레! 들림?
<laughs> 그게 뭐야?
<laughs> 어머, 미안.
루이스, <laughs> 루이스, 방황한다.
아. 거라.
미아야, 안녕?
해! 해!
계속 밀어, 멜빈. 내 옆에 봐줄게, 시야.
아, 나. 가지, 가지 하는구만. 이렇게 닦고.
도마저씨 땄어?
야! 잡기!
가만히 좀 있어봐. 아, 가만히 냅둬봐봐. 할 게 있어. 아! <laughs> 아, 불쌍.
아, 멋있다, 장판구. 너무 좋네.
아, 잠깐 옆에요.
뒤에 봐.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
아, 또 피 주는 거 봐라. 이거, 이거 헬레나 터트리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
나이스.
들어온 거야?
그리고.
<laughs>
액!
<laughs>
아, 씨!
아니, 너 뭐 하는데?
아!
아니, 너 뭐 하는? 애가 털퍼덕 너무.
뭐야, 뭐야.
으아!
아우, 진짜.
와, 미친, 미쳤다. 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
쟤 아깝다.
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. 아, 이 쓰레기 미친, 너무 쓰레기라서 말도 안 나오네. <laughs> 잘못했나? 야, 너 괜찮니?
와, 저도 피해있네?
너 괜찮니? 너가 이길 수 있을 거라 믿어. 너가 이길 수 있을 거라 믿어.
음, 이겼어.
근데 왜 그런 이상한 소리 낸 건데?
어?
<laughs> 이길 수 있어서 왜 그런 이상한 소리 낸 건데?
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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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야, 뭐야?
뭐야, 이거 미친.
뭐냐, 얘네 불나방이냐? 아, 이러고 애슬리 존나 웃겨. <laughs> 봤어?
어, 쟤는 관심 없고.
야, 저거 좀 봐, 시바 좀 봐.
뭐야, 저거.
존나 웃겨. 클리브.
에이!
<laughs> 뭐야, 니네.
올린다.
<laughs> 야, 미친놈들아.
아!
<laughs> 야, 이 미친놈아, 뭐 하는데, 니?
아, 나 당황했어.
아니, 병신아, 진짜.
어, 당황했어, 당황했어.
아, 개병신, 티에. 야, 루시 오는 거 봐야 되지 않을까?
죽었어.
음. 야, 잔인한 새끼들아.
아, 미안하다.
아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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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쳐?
뭐야, 야, 야, 이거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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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
뭐야, 뭐야?
어머, 어머, 어머.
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?
어, 야, 방금 뭐였어? 방금 뭐였어?
씨발, 뭐야, 이거?